안녕하세요. 꽃의 천사 루루 친구 채널에 오신 것을 축하합니다. 다육이는 상식. 오늘의 주제는 서정원 관찰하기입니다. 요즘 하늘은 참 맑습니다. 비계획도 없네요. 정말 정말 다행입니다. 다육이가 그동안 이렇게 노출한 상태에서는 비를 엄청 많이 맞았죠. 그래서 많이 탈도 날 조짐을 많이 보이고 했었는데 정말로 정말로 다행인 것은 요즘에 날씨가 좋다는 겁니다. 자, 요렇게 라일락이 그동안 뭐 비 한 번 정도는 피했나요? 거의 비를 계속 맞은 상태입니다. 맞았더니 요렇게 예쁩니다. 무조건 뭐 비 맞았어요 했을 때 무조건 미련한 비는 맞지 않습니다. 요런 건 맞습니다. 나는 쫄보입니다. 그러니까 비도 조심조심 맞습니다. 퍼플 딜라이트가 여기 그 전번에 삽목했었죠. 삽목하고 적심한 아이들이 있는데 그 아이들을 성장시키려니까 지루하고 그리고 굉장히 적심한 자국이 지저분해 가지고 다시 이렇게 다 잘라 가지고 모닥모닥 이렇게 심었네요. 그리고 여기 명월이 있고 여기 핑크 용월, 분홍 용월, 에이 정말 <laughs> 분홍 용월, 핑크 용월, 분홍 용월, 용월입니다. 이렇게 멘도사도 이렇게 보면은 요 화분으로 옮기고 색감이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 그리고 이렇게 화분하고 같이 보면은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요 그림은 참고로 제가 쓱쓱쓱쓱 습작한 그림입니다. 2,000원짜리 다이소 화분에다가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았네요. 여기는 머니메이크 금도 이제는 잘 자란답니다. 여기 서정원이 오후에는 엄청 엄청 뜨겁습니다. 엄청 엄청 뜨겁지만은 지금은 굉장히 선선합니다. 선선한 바람이 선선하게 붑니다. 여기 지금 메이저가 지금 꽃망울을 지금 많이 많이 터뜨리고 아주 아주 예쁩니다. 이렇게 안개꽃같이 이렇게 바글바글 하니까 아, 작년에도 이렇게 예뻤답니다. 그래서 요 아이는 아마 대량으로 조금 이렇게 한아름 키워봐도 재미있을 것 같고, 그리고 꽃을 지고 난 다음에도 요 아이는 참 예쁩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 아이가 평소에는 요렇게 생겼으니까 아주 귀엽고 이쁩니다. 바글바글 귀엽고 이쁘고 요런 상태에서 안개꽃처럼 피어나니까 꽃 필 때도 이쁘고 절 때도 이쁜 것이 요 아이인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이름은 메이저라고 하네요. 다른 분들은 뭐 다른 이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렇게 이름을 붙였습니다. 이렇게 치설송 미니 정원이죠. 부엉이 섬이라는 제목을 가진 미니 정원입니다. 여기에도 이렇게 지금 아주 아주 예쁘게 지금 꽃대를 살짝 살짝 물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이쪽에 아직 활성화가 못돼서 아직 꽃대가 올라오지 않는데 요 앞쪽에는 꽃대가 많이 올라옵니다. 평소에는 이렇게 놓고 햇빛을 보기 때문에 요 앞쪽에 먼저 꽃을 피우는데 요즘은 이렇게 뒤쪽으로 지금 햇빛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이렇게 심어준 아이입니다. 이렇게 심어주었는데 요 아이도 굉장히 지금 많이 많이 지금 성장하고 있습니다. 자리도 확실히 잡고 했네요. 여기 풍로초도 꽃을 핍니다. 풍로초가 작년에 재작년에 엄청 많이 번식했었죠. 엄청 많이 번식했는데 파란만장한 시절을 겪고 남은 거는 이게 전재산이네요. 이거를 다시 한번 잘 케어해 가지고 열심히 화이팅 해봐야 되겠습니다. 요런 아이는 뿌리 건상을 올리려고 열심히 열심히 노력했는데 이제 딱 찰나가 됐다 마음속으로 생각하고 마지막 화이팅 하고 있는 중에 그 아이를 작년에 다 잃었죠. 한 판, 이렇게 큰 판 한 판을 다 잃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많이 풍파가 있었는데 다시 한번 이렇게 화이팅하고 있습니다. 케어하기는 기본적으로는 굉장히 순한 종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도 순하게 되는데 이게 세상 만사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순하다고 다 내 마음대로 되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여기는 턱엽옥접이죠. 여기 턱엽옥접 작년에 9월 달에 여기에다가 빡빡하게 자구를 다 띄어서 심었었죠. 그래가지고 그 아이들이 너무너무 빡빡해가지고 이쪽 옆으로 이렇게 옮겨 주었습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로제트가 예쁘게 수형을 갖추기 때문에 이렇게 어제 저녁에 이렇게 두 판으로 옮겨 주었네요. 분리를 시켜 주었네요. 이렇게 분리를 시켜 주어야만이 에케에케한 에케베리아들은 얼굴이 동글동글 아주 예쁘게 된답니다.
여기에 있는 연화바이소를 나눔을 그래도 나름 큰 아이들이어 가지고 나눔을 해 주었답니다. 나눔을 해주고 그냥 쪼가리 떨어진 거 저렇게 내버려 뒀답니다. 저렇게 내버려 두면은 아주 크게 또 예쁘게 또 성장한답니다. 그리고 여기는 모기장 베일에 쌓여있는 하월시아들이죠. 하월시아들이 이렇게 잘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로 가면은 이문한 저수지도 이렇게 아주 예쁘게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도 이렇게 치설송이 있는데 그 치설송도 지금 보면은 꽃대를 많이 물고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예쁘죠? 그리고 옆으로 살짝 가겠습니다. 옆으로 가면은 여기는 이렇게 커피 꼴깍꼴깍 콕 마시고 그 캔을 이렇게 캔 화분, 메탈 화분이죠. 멋있게 말하면은 메탈 화분으로 이렇게 장식을 해 주었습니다. 뭐 이런 것도 다 땡땡 그런 데에서 만약에 빈병으로 팔면은 진짜 막말로 얼마씩 하겠죠? 하지만 내용물 들고 내용물로 마시고 이렇게 화분으로 다시 재탄생했습니다. 오히려 이런 화분들이 비가림도 안 와도 되고, 그리고 햇볕도 아주 아주 잘 받고 이렇게 온도도 잘 되고 해가지고 아주 잘 성장합니다. 좀 풀분 같은 스타일 그런 거보다 오히려 이렇게 메탈이 더 잘 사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치설송이 있네요. 치설송이 있는데 여기는 지금 22년도에 여기 거의 잇꽂이 그런 아이들을 심었는데 아주 삽목 몇 다이고 잇꽂이를 심었는데 이렇게 많이 풍성하게 자랐습니다. 그리고 꽃대도 많이 올라왔죠. 꽃대 한번 올라오면은 예쁘게 한번 찍어 보려고 한답니다. 특별관, 특별 전문. 그리고 여기 적기성하고 홍엽제입니다. 적기성 홍엽제도 요렇게 지금 요렇게 색감이 예뻐 가지고 요렇게 포인트로 주면은 참 예뻐서 저런 아이들을 많이 선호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가면은 여기 퍼플 딜라이트 지난번에 삽목한 아이들을 요렇게 심어놨죠. 그래서 이제 서정원 제자리로 요렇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요렇게 자리를 잡았는데 아직 뭐 뿌리가 났는지 어쨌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옆에는 호접무금입니다. 호접무금도 3월 3일 날이네요. 3월 3일 날 이렇게 삽목을 해가지고 수영잡니라고 삽목을 싹 해가지고 이렇게 심어놨더니 아주 아주 색감이 예쁘네요. 이렇게 아주 아주 예쁩니다. 자, 이렇게 파랑새 마을이 있습니다. 파랑새 마을도 있고 여기도 포인트로 루친다가 아주 잘 자라고 저 한 사람마다 환경이 똑같아도 더 잘 되는 아이 있고 더 안 되는 아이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치솔송은 아주 아주 순하게 잘 됩니다. 웃자라지도 않고. 그런데 단지 색감이 아직 원하는 색감이 안 나와서 아직 열심히 그 공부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데 원하는 색감이 쨍 하고 나올 때 그때 되면은 아, 이것도 나하고 확실히 맞아 할 수가 있겠지만은 아직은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중입니다. 자, 여기도 주황이 마을이죠. 중앙이 마을도 이렇게 아주 아주 예쁩니다. 한 폭의 그림처럼 진짜 주황이네 집 펜션 이렇게 있죠. 여기는 진짜로 색감도 치소송이 여기는 색감도 더 예쁘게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는 더 예쁘네요. 저 뒤에는 마디바가 지붕만큼 높아지려고 저렇게 있고, 그리고 초록초록한 저 길은 황금색으로 싹 변하기를 기대해 봅니다. 요 아이는 아직 진행 중이죠. 항상 계절이 바뀔 때마다 요 아이들이 바뀝니다. 바뀌는데 이제 최고의 절정이 언제냐 하면은 우리가 단풍놀이도 가고 초록일 때는 새순을 보듯이 요 아이도 계절마다 이렇게 환경이 바뀌니까 환경이 바뀌는 계절을 지금 관찰하고 있습니다. 최종적인 것은 아주 예쁜 색감이 날 때 그때겠죠? 여기는 잇꽂이 마을입니다. 잇꽂이 마을이 한 2년, 3년, 물론 그 전에 잇꽂이를 한 상태에서 여기로 옮겼죠. 그렇게 돼서 여기가 지금 이렇게 많이 성장하고 있습니다. 거의 성체와 비슷합니다. 루친다는 미니 정원은 거의 90% 이상이 잇꽂이입니다. 삽목판에서 그렇게 작은 풀분에서 잇꽂이를 심어가지고 잇꽂이가 유아기를 벗어나면은 여기 삽목판으로 이동을 합니다. 그래야지 더 예쁘게 더 잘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요 아이들도 거의가 다 잎꽂이로 시작해서 이만큼 성장한 아이들입니다. 그런데 잎꽂이를 막 그냥 키우면은 안 이쁘지만 요렇게 예쁘게 디자인하면은 커가는 모습을 지켜보고 보면서 성체가 되면은 또 개별분도 만들고 이웃께 나눔도 하고 그런답니다. 자, 여기는 사라진 해저도시네요. 사라진 해저도시도 조금씩 조금씩 요렇게 색감이 듭니다. 그래도 그동안 진짜 비가림을 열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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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준 덕으로 살짝 살짝 물이 들고 있습니다. 자고 일어나면은 보이지 않게 보이지 않게 그래도 표가 나네요. 계속 물이 안 든다고 투덜투덜 속으로 그랬는데 그래도 표가 조금씩은 납니다. 아무래도 얼굴도 다져지면서 요즘 같은 날씨가 되니까 아주 색감이 예뻐 예뻐해집니다. 어느덧 시간은 흘러 흘러 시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그러니 나머지는 얼렁얼렁 찍어야겠습니다. 여기 창들도 그래도 유일하게 색감이 빨리빨리 제가 원하는 생각을 많이 많이 읽어서 이렇게 색감을 참 예쁘게 받쳐주고 있네요. 이렇게 창들도 매일매일 자고 일어나면은 색감을 예쁘게 지금 받쳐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색감이 조금씩 조금씩 라인을 그려가면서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라인을 그려가고 있죠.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라인을 그동안 왜 그렇게 안 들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요즘엔 이제 조금씩 조금씩 반응이 오고 있습니다. 루친다가 요즘에 밀고 있는 게 에케베리아입니다. 에케베리아를 올해는 잘 케어해보자는 취지를 가지고 있는데 요 서정원에서 지금 잘 케어하고 밀어주는 아이는 요 코너입니다. 요 코너가 지금 목대 수형으로 이렇게 예쁘게 자라는 모습을 처음부터 미니 정원과 목대 수형, 그러니까 분재 같은 느낌으로 케어하고 싶었답니다. 그래서 요 아이들을 잘 지켜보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은 서정원 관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